네, 안녕하십니까. 정직한놈들의 김수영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차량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아빠카의 끝판왕, 베라의 이제 양대산맥, 네, 5GT입니다. 이 녀석은 이제 라이트랑 이제 뒷 대로등이랑 페리가 된 녀석이죠. 14년식입니다. ED 에디션이에요. 4기통 디젤 모델. 주행거리는 한 10만 정도 운행을 했고 인기 제일 많은 모델 아닌가요? 가성비의 끝판왕이죠. 사고는 무사고는 아니에요. 이쪽 이제 아래 사이드 스텝이랑 이 부분 뒤엔다, 네, 교환 이력이 있는 녀석입니다. 보험 이력이 단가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두 건에 3천만 원이 잡혀 있습니다. 다 오픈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 전면부는 너무 많이들 다 보신 디자인이라 딱 넙더덕 해가지고 듬직합니다. 좀 심화 부분으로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어차피 다 아시는 디자인이니까 후면부도 다 거의 아시는 디자인. 아, 여기가 좀 찍혀 있네요. 이 플라스틱 부분인데 밑에 쪽 가니쉬 부분이 찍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범퍼 가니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금이나 교환이 좀 힘들잖아요. 최대한 복원을 해서 하시는 게 이제 가성비 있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살짝 붓터치로, 정론만의 붓터치, 이 썬팅 메이커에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데 좀 지저분하네요. 이 녀석은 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어차피 다 아는 디자인이고 저희가 수도 없이 많은 리뷰도 했고 설명도 해드렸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은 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작동하고, 그 다음에 사고가 있던 부위가 여기에요. 네. 근데 이거 칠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이 부분은 한번 말씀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수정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쪽, 그리고 뒤엔다 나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스포 자국이 없습니다. 스포 자국, 쇠와 쇠를 맞대어주는 스판 용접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쫙 이어지다가 여기서부터는 없죠. 이렇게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이 부분은 좀 꿀팁. 이쪽도 잘 작동하고 네 짝 다 휠기스는 있습니다. 이것도 교환을 해야겠네요. 네. 크롬 아마 교체가 가능할 건데 일반 저희 국산 크롬 막 이런 단가보다는 훨씬 비쌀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광택기로 살짝살짝 크롬 상하지 않게 깨끗하게 작업을 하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BMW 고질병이 이제 여기 공조기 버튼이 많이 까지는데, 근데 얘는 살아있네요. 에어컨 송풍구도 잘 깨지더라고요. 지금 네 짝 다 네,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기어 쪽도 뭐 손상이 가거나 그런 적도 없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핸들은 좀 사용감이 있어요. 버튼류보다 이제 핸들이 좀 많이 매끈매끈합니다. 까지거나 좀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어서. 네.
그 다음에 시트 이제 여기 살짝 기스 있고 날개 부분이 많이 해지는데 아직까지는 뭐 까지거나 뭐 뜯어지거나 하는 부분은 없고 약간 주름이 많이 가 있긴 한데 제 입장에선 복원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뒷자리는 거의 사용감이 없는 것 같은데요? 뒤에는 깨끗합니다. 그리고 네, 뒤에 송풍구 같은 경우도 되게 잘 깨지더라고요. 이게 되게 약하더라고요. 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체 띄워보고 내연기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안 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 제가 댓글을 봤는데 재성 팀장님께서 벙어리냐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성격이 약간 내성적인 면은 있어요. 인정 안 해요?
촬영을 이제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재성 팀장님께서 이제 좀 과묵하신 스타일이라 이제 제가 대부분 말을 하고, 내연기관이나 이제 뭐 하체 쪽은 더 빠삭해요. 저보다 한 수 위에요. 내연기관은 이제 이재성 팀장님께 오늘 한번 촬영을 해주시는 걸로. 어떠세요?
예.
네. 이제 마이크 전달하시고.
안 맞죠?
어때요?
육안상 뭐 누유는 보이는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저희가 방지턱 계속 넘어서 왔는데 소음은 없었거든요.
네, 없었어요.
부싱은 어때요?
부싱도 괜찮고 5GT 같은 경우는 차차 무겁다 보니까 조인트가 많이 터지는데 조인트 뭐 터지는 것도 그리스 뭐 삐져나온 것도 없고 괜찮아 보입니다. 뭐 위에 쇼바도 괜찮은 것 같고 하체는 깨끗한 것 같아서 딱히 손보실 건 없을 것 같은데
케미컬류 교환은 추천을 드리고, 그러면은
키로수 또 10만이 넘어갔기 때문에 미션 오일도 한번 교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한 20만 원 진행을 도와드리는 걸로. 네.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네. 마무리 영상은 또 제가 또 처음 해보는데요. 우선 5GT 차량은 뭐 저희 공정 차량도 많았었고 많이 알려진 차량인데 고질병만 우선 잡고 나가면 좋은 차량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니, 마무리 해주셔야죠.
마무리 제가 합니까? 뭐 저희에게 이제 구독과 좋아요가 이제 큰 힘이 되고요. 제가 말을 잘 못해요. 제가 말을 잘 못하는데 <laughs> 항상 그래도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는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좋은 차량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좋게 봐주시고, 이제 날씨가 많이 좀 선선해지고 해서 일교차가 좀 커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까지 이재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마이크 안 거잖아.
마무리까지 시키면 어떡해.